아무리 순한 종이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핸들링을 사실 권장하지는 않아요 라고 다들 말은 하지만 다들 솔직히 핸들링 하는 것 같아요. 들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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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살 좀 빼야겠다. 네, 안녕하세요. 요망한 된장찌개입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tarantula는 여기 써있는 그 dezert blonde 암컷이라고 써있는데요. 네, dezert blonde입니다. 네, 학명은 aphonopelma chalcodes 라고 하고요. 사실 이 desert blonde가 좀 신기한 게 있는데 이게 산지에 따라서 조금 이름이 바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름이 바뀐 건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어, 일단은 이 친구들은 멕시코 북부에서 좀 서식을 한다고 되어 있고 미국에서도 서식을 합니다. 미국 애리조나에서 서식을 하고 어, 그래서 이 친구들은 그 미국에서 해외권에서는 약간 애리조나 blondie라고도 불리기도 하는데요. 저희 나라에서는 이제 애리조나 안에서 또 뉴리버 산지, 그리고 텍사스에도 사는데 텍사스 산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 그 재밌는 점이 이 둘의 차이점은 몰라요, 씨발. 그 정확히 뭔 차이인지는 모르겠고 이게 그래서 뭐 좀 달라지는 건가 종이, 제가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확실히 뭐 발색이 좀 다르다라는 것 같긴 한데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사실 이쁘면 다니까. 어, 이 친구는 그래서 일단은 텍사스 산지라고 합니다. 이 친구들의 특징은 굉장히 순합니다. 어, 오래 살고 성숙이 느려. 오래 사는 대신 당연히 성숙이 좀 많이 느린 편이고, 네, 그리고 이 친구들의 서식지는 약간 건조한 환경에 살기 때문에 어, 웬만해선 습한 환경보다는 건조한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물그릇 하나 정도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육, 사육 세팅을 한번 해보았는데 보시는 것처럼 어, 그냥 유목 하나 놓고, 네, 코코피트 깔아주고, 물그릇이 너무 작은데 어, 이건 나중에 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물그릇 하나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거는 코코 파이버인데 이걸 왜 했냐면 모르겠어요. 그냥 했어요. 자, 그리고 이 친구들의 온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십삼 도에서 이십육 도 아니면 뭐 이십팔 도 뭐 이 정도까지 서식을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텍사스도 이제 계절에 따라서 또 온도가 좀 바뀌기 때문에. 근데 사실 그래서 이 친구들을 좀 빠르게 키우고 싶다면은, 어, 불사육이라고 해가지고 다들 온도를 좀 높게 이십팔 도 이렇게 하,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좀 빠르게 성장을 하고 밥도 잘 먹게 되겠죠. 이게 사실 온도가 너무 낮거나 너무 높으면 안 좋은 게 이 친구들이 거식을 할 수가 있어요. 이 tarantura, desert blonde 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tarantula는, 어, 웬만해서는 그 사육 환경의 온도를 맞춰 주어야 거식이 걸리지 않고 정상적으로 이제 먹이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사실 이십팔 도나 이십육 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거식이 걸리기 때문에 이 친구랑 좀 타협을 할게요. 겨울 같은 경우에. 자, 그래서 옮겨주도록 할 텐데 일단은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은 <clears throat> 이번엔 또 자세히 보여드려야 되니까. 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손, 손, 올라와. 오, 이뻐, 이 새끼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은 여기 다리 그 저희 지금 제가 손이 두 손 쓰고 있어서 저희 그 카프킹 맞을 때 그 카프 종아리 부분이 약간 데저트 색이고 황토색이죠. 그리고 가운데 등갑 부분도 약간 황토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사실 텍사스 산지는 조금 어둡다고 하는데 이 친구는 생각보다는 밝은 것 같아요. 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굉장히 아주 느릿느릿하게 어, 조심해 있습니다. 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 조심. 원래 약간 제가 키우던 다이아몬드백하고 차이점은 어, 다이아몬드백도 사실 등갑이나 다리 색깔이 조금 다르긴 한데 비슷한 색상이긴 하거든요. 근데 다이아몬드백은 이 뒷다리 두 개, 두 개, 총 이게 두 쌍, 어, 네 개죠. 네 개의 뒷부분 다리는 검은색이에요. 보통 그런 개체들이 좀 많고 앞에가 이제 데저트 블론디처럼 이렇게 약간 밝은 색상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게 아마 다이아몬드백하고 그리고 데저트 블론디와의 차이점이다. 사실 색상 차이가 조금 실제로 보면 어느 정도 나는 것 같고 굉장히 지금 엉덩이가 커요. 굉장히 이쁘죠? 엄청 인기가 많아요. 사실 미국에서 애리조나 블론디 하면은, 예, 물론 이 친구는 뉴리버 산지는 아니지만 굉장히 유명하고 어, 초심자 타란툴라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건개 타란툴라를 처음 키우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데요. 왜냐하면은 사실 어, 습계 같은 경우에는 음, 조금 바닥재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 습하지, 습하게 해야 되는데 너무 또 습하면은 나중에 또 곰팡이라든지 어, 각종 그런 뭐 벌레라든지 이런 게 좀 꼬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환기도 잘해야 되고, 그래서 습한 타란툴라들보다는 건개 타란툴라가 그냥 물끝 하나 넣어주면 끝이거든요, 사실. 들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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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얘 살 좀 빼야겠다. 어, 일단, <laughs> 일단은 잠깐 이제 썸네일 사진 좀 찍고 얘가 알아서 집에 돌아가는 것처럼 보여서 다시 영상을 켰는데요. 어, 보신 것처럼 굉장히 순한 편이, 으, 가만히 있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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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다시 가. 집에 가. 지, 집에, 집에. 에헤. 예, 아무리 순한 종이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핸들링을 사실 권장하지는 않아요 라고 다들 말은 하지만 다들 솔직히 핸들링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솔직히 다들 아, 핸들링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언제 물지 모르니까 라고 하면서도 그 사람들도 핸들링을 웬만해서는 거의 다 해보셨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아니, 그래가지고 어, 한 번쯤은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다만 이제 어, 물려도 누구한테 책임을 물을 수는 없기 때문에 강요는 절대 안 드리고, 웬만해서는 당연히 권장하는 거는 핸들링하지 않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바닥에 절대 안 내려가죠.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굉장히 이쁜 종인 것 같고, 음, 수명도 굉장히 길어요. dezert blonde가 수명이 굉장히 길어요. 한 이, 한 이십 년은 살 것 같아요. 사실 그때까지 제가 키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이쁜 종이기 때문에 엄청, 네, 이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키워보시면 정말 좋은 종이라고 저는 추천을 감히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은 굉장히 순하고 밥은 잘 <laughs> 안 먹지만, 그리고 생각보다 그렇게 빠르지도 않고 성속은 느리고, 그리고 사실 성속 느린 건 좀 단점인 것 같긴 해요. 근데 대신 수명이 엄청 기니까 여러분들랑 같이 오랫동안 키울 수 있다라는 장점이 또 있죠. 물론 암컷 개체에 한정해서지만. 이렇게 보면 너무 멍청해 보이긴 하는데, 어, 나중에 탈피하고 또 보여드리면은 아마 키우고 싶으실 거라고 짐작을 합니다. 네, 그래서 새로운 또 tarantu라를 오랜만에 입양을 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고, 네, 그래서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랑 구독 좀 눌러주세요. <laughs> 네, 그럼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